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 중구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이건호입니다. 오늘은 요즘 인기가 급상승 중으로 현재 전국 방방곡곡에서 남녀노소가 즐기는 생활체육 종목 파크골프에 대하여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파크골프는 공원에서 즐기는 골프 경기의 합성어로 골프를 축소 재편성하여 공원 또는 유휴지 잔디에서 가족, 지인들과 함께 즐기는 생활 스포츠입니다. 파크골프장은 아홉 개 홀을 한 개 코스로 기본 구성되며 파삼 홀 네 개, 파사 홀 네 개, 파오 홀은 한 개로서 기준 타수는 삼십삼 타입니다. 파크골프장 시설물에는 페어웨이, 러프, 벙커, 그린 등이 있습니다. 파크골프장 설치물에는 티잉그라운드, 홀 표지판, 안전망, 오비 말뚝, 배수구, 깃대, 홀컵, 순서 뽑기, 공 거치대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크골프 용구에는 클럽과 공, 볼마커, 티, 볼 포켓 등이 있습니다. 파크골프 복장은 골프복이나 운동복을 권장하고 모자와 장갑을 착용합니다. 신발은 골프화나 운동화를 착용합니다. 지금까지 파크골프장의 구성, 용구, 복장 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크골프 그립 잡는 방법과 어드레스, 단계별 스윙 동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